응원하기 위해 가평 예충시장님께서 오셨다 합니다. 그럼 콩데렐라 시작합니다.
거울아, 거울아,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? 당연히 콩지 아씨가 제일 이쁘죠. 그래, 맞아. 수많은 사내들이 날 보겠다고 몰려들겠지? 머리꼬가 예쁘다고 소문이 날까? 콩지, 나 어떤 옷이 제일 예뻤지? 야! 나 어떤 옷 입고 가냐고!
나 지금 바빠. 빨리 일 끝내고 잔치 가야 하거든.
너도 가게? 야, 꿈 깨! 넌 입고 갈 옷도 없잖아. 거지 같은 옷 입고 어딜 간다는 거야?
누나, 거지라니. 말이 너무 심하잖아. 이렇게 예쁜 거지 봤어?
너 어떻게 된 거 아니야? 딱 봐도 거지꼴이구나.
누나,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. 콩지 누나가 우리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는데. 고맙다고 잘해주지. 왜 이리 누가 그래? 누나 그러다 벌 받는다.
이게? 네 누나는 나야. 왜 맨날 콩지 편만 들어? 어? 엄마다. 아파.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울려. 나 단지 널 도와주려던 건데 저리 비키라니.
야! 거꾸로 거꾸로 콩지! 너 우리 반장 편집했어.
맞아요, 어머니. 콩지 누나는 잘못한 거 없어요. 콩지 누나 혼자 땡큐하는 거라니까요.
봐봐, 요 착한 것. 또 콩지 감싸주느라 거짓말하는 거야? 엄마가 하는 일에 신경 쓰지 말고 가서 선장님이 일하신 서책이나 읽으세요. 이리 오너라!
네, 마님.
내려봐.
이거 놔! 엄마! 엄마!
콩지 너 오늘까지 이불 빨래랑 마당에 낙엽들까지 다 쓸도록 해.
그 많은 걸 오늘 다 하라고요? 저도 잔치 가고 싶어요.
감히 어들?
어머니, 그만하고 우리 잔치 갈 준비해요. 일어나 늦겠어요.
그래! 오랜만에 사내 맛도 보고 네 신랑감도 골라보자.
네, 어머니. 메롱.
너무해. 오늘 잔치 가고 싶어서 쉬지 않고 일했는데.
콩지? 엄마야. 너무 놀라지 마. 난 널 도와주러 온 요정이야. 날 소개하지. 주지. 큐.
저 사람이 아니군요. 근데 저 도와주러 왔다고 하셨는데 뭘 도와주신다는 건지.
널 마을잔치에 데려가려고.
저를요? 저를 왜?
글쎄, 모든 건 주인님께서 계획하고 일하셔. 난 여기 요정일 뿐이야. 너무 많은 걸 알려 하지 마. 그냥 가보는 거야. 너무 설레고 기대되지 않아?
하지만 전 입고 갈 옷도 없는걸요. 거지 같은 옷 입고 마을잔치에 갈 순 없잖아요.
아, 맞다 맞다. 잠깐만. 짜잔!
와, 너무 예쁜데요?
어서 입어봐.
안 돼요. 제가 감히 이런 옷을 오늘까지 해야 할 일도 손꼽처럼 남아있거든요.
에이, 나 요정이야. 내 말 한마디면 집안일 끝나.
그럼 저 정말 가도 되는 거예요?
그렇다니까 어서 출발해. 이러다 늦겠다.
정말 감사합니다. 반짝반짝 빛이 나는 다이아 요정님. 잘 가요.
그러기 전에 잠깐 구경이나 가볼까?
자네 여기 장가를 가는 바람에 우리까지 이렇게 즐기니 참 좋구만. 오늘만큼은 먹고 마시고 즐깁시다.
아니,
어머니, 오늘 도련님들 많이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? 왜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 뿐이에요?
찐 도련님들이 다 어디 갔을까?
어머, 팥쥐 엄마! 이게 얼마나
그래도 난 길게 살 얘기가 있었는데 잘 만났네 그래요. 요즘 제일 핫한 신랑감이 누군가 해서.
아, 확실히 시집 볼 때가 되었지. 그야 인물 좋고 재력에다 출세까지 한 총간의 장남이지. 여기저기서 다리 놔달라고 얼마나 난린지 몰라.
홍산이 장나? 아참, 그대 좋아하는 동동주 한잔하러 갑시다. 내가 쏠게요.
아이고, 그럴까 그럼? 저 아랫마을 동동주가 참 맛나더라고. 내가 먼저 가서 주문할 테니 빨리 오시게.
조심하게 야, 여기 여기서 구경하면서 조금만 기다려.
어디 간다는 거야?
이게 다 널 위한 거야. 네가 이 애미몸을 알겠니?
아, 진짜.
내가 마을잔치에 오다니 너무 신기한 것들이 많아.
아씨, 여기 머리핀 좀 구경하고 가요.
깜짝이야. 머리핀이요? 와, 너무 예쁜데요?
딱 보니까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어디? 아이고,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온 것 같이 예쁘네요.
얼마예요?
너무 잘 어울리시니 공짜로 드릴게요.
아니에요, 저 돈 있어요.
그 머리핀 나에게 파시오. 얼마면 돼요?
아, 저는 송진자댁 둘째 아들 송중기라 합니다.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이 머리핀을 아리따운 남자에게 선물하고 싶은데.
저는 박대감집 첫째 아들 박보검입니다. 저희 집에는 소가 100마리, 돼지는 70마리, 닭이 1000마리 정도. 평생 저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. 어떻게 저와 동동주와 바로
죄송해요. 전 동동주를 못 먹어서.
뭐야, 제가 여긴 어떻게 왔어?
잔치는 처음이라 너무 설레요. 재밌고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.
야, 넌 엄마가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여길 와? 그리고 이 옷은 뭐야? 설마 훔쳤니?
무슨 소리야. 일은 다 끝냈고 이 옷은 누가 줬어.
누가 줘? 동네 아는 사람도 없잖아. 누가 이렇게 이쁜 옷을 줘? 이 도둑이야.
뭐? 도둑?
그래, 우리 집에도 도둑처럼 들어와 살더니 도둑질에 아주 체질인가 보구나.
뭐? 나 도둑 아니야.
이게? 하라고!
아, 진짜 싸운다.
내 이럴 줄 알았다. 도시의 사냥과 밭들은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지어진 것들이 저러고 있으니 우리 주인님은 얼마나 속상하실까. 뭔가 비책이 필요한데. 자, 천년에 한 번 쓸 수 있는 사랑의 묘약으로 싸움 없는 행복한 마을을 만들겠어.
오랜만에 동동주 한 잔 있더니 너무 좋다. 야, 콩지, 너 여기 어떻게 왔어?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어디 싸우러 다니는 거야?
어머니, 저희 다 끝내봤어요.
아이고, 어디서 거짓말이야? 잔말 말고 썩 집으로 돌아가. 어디 비천한 거지? 양반들 사이에 끼려 그래?
여보시게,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오? 어디서 이 처자가 잡일이나 하게 생겼소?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으니 썩 물러가시게.
뭐야? 이 돼지 똥따구같이 생긴 야! 뭐야, 시커! 양반들 똥따구라니! 어딜 가서 돼지여! 미치게 말라니 볼품없거든!
사람들 다 보고 있잖아요. 그만해요, 이제.
얘가 왜 이래? 콩쥐랑만 친했던 애가 좋다고 맞장구를 쳐야지!
어머니 정말 너무하세요. 제가 그렇게 미우세요?
그놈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! 누가 네 어머니야? 내가 너 낳지도 않았는데 왜 네 어머니냐고!
아버지의 마지막 연인.